푸른 강물에서 건져 올리는 신선한 민물고기. 그 건강함을 한 그릇에 오롯이 담는 음식이 있습니다. 남편의 노동과 나의 손맛, 가족의 정이 깃들어 한 그릇의 어탕국수가 완성되죠. 우리는 한 가족, 그리고 하나의 일을 나누며 세상살이의 고단함을 이겨내는 사람들. 때론 서로를 위로하고 때론 토닥거리며 그렇게 함께 가는 동지랍니다.
네가 하는 일이니까 네가 잘해야지. 남 같으면 그래 싸우면 핵 가면 끝이라. 가족이다 보니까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죠. 이제 바쁜 줄 아니까.
일단은 이제 넘일 아니잖아요. 우리 집 일이니까는.
가벼운 종이도 맞들어야 가볍더라고. 서로 손발이 맞아 이런 뭐 가게라든가 모든 가정사가 다 그렇거든.
지리산과 백운산이 품어주는 포근한 고장 함양. 청정한 공기와 맑은 물을 자랑하는 함양에는 맛깔스런 음식이 많습니다. 함양이 자랑하는 8가지 맛 중 하나가 바로 어탕국수죠. 맑은 물에서 건져 올린 민물고기의 영양을 고스란히 담은 보양식은 함양 사람들에겐 추억의 맛이자 고향의 맛, 우리 가족에겐 든든한 삶의 토대입니다. 점심시간이면 식당 안은 손님들로 분주해지고 좁은 주방 안에선 음식을 만드는 손이 바빠집니다. 이른 아침부터 부지런히 준비하지만 수백 그릇의 어탕국수를 만들어내는 일은 늘 버겁죠. 음식 솜씨가 좋다는 주변의 부추김에 겁없이 시작한 일이 어느덧 7해를 넘겼습니다.
평일날은 이제 함양분들, 주말에는 이제 한 그진 한 70%가 외지 손님들.
우린 전국이에요, 전국구. 서울, 부산, 대구, 광주 막 안 온 데, 포항 안 온 데가 없어요. 전국에 다 와요. 이제 토요일, 일요일, 주말 되면은 많이 와요. 모르겠어요. 손맛인가 뭐인가 그건 나는 모르겠어요.
그럼 이거 하지.
무심코 시작했던 나의 일은 입소문을 타고 손님이 늘어나면서 남편과 아들, 딸까지 합세한 가족의 일이 됐는데요.
칼로 되게 힘들죠.
고단한 주방일을 나누어지는 건 든든한 아들 기담입니다.
2시간 정도 이거 갖다 끓이면은 고기 흐물흐물해지거든요. 이래 안 하면 제 채를 쳐도 이게 잘 안 빠져요. 이게 오래 안 삶으면은.
아내는 무엇이든 맛깔스럽게 만들어내는 타고난 손맛의 소유자. 어탕국수 만드는 것도 전해 내려오는 방식대로 고기를 삶아 체에 내려 국물을 만들고 우거지와 양념을 넣어 끓이는 식이지만 아내의 어탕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깊은 맛이 있습니다. 신선한 재료와 아내의 손맛, 이 두 가지가 우리 집 음식 맛의 비결이죠.
붕어, 메기, 미꾸라지, 피리 그런 게 다 들어가요. 우리 지방에 나는 우거지. 뭐 우거지가 그리고 그러고 이제 양념, 뭐 마늘 막 이런 양념 저저 그런 거 들어가고 국수가 이제 원재료가 되고.
먹을 게 없어갖고 그것도 일종의 이제 고기니까 그래 먹어보니까 좀 몸이 좋기라.
그 시절은 배가 고파서 해 먹었다 하지만 요즘 보면은 몸이 진짜 몸이 좋은 거예요, 저게. 진짜 몸이 좋대. 우리 집 아저씨도 몸이 좋대, 지금. 자기가 이걸 먹어보지만은 서태미는 모든 게 좋대, 저게. 그럼 맨날 먹어요, 매일.
국수에서 나오는 전분으로 인해 국물이 걸쭉해지는 게 어탕국수의 특징인데요. 그 걸쭉하고 진한 맛을 사람들은 좋아합니다. 가족 모두가 하루 10시간 이상을 일하지만 맛있게 먹었다는 손님들의 한마디에 힘든 줄 모르고 하루하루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우리만의 비결. 고기, 비린내 잡는. 이것 때문에 내가 고생을 엄청 많이 했어요, 처음에 시작하면서. 돈 얼마 줄 테니까 좀 비법 가르쳐 달라고 그런 사람 많았어요. 어떤 사람은 이호점을 내주십시오. 막 이런 사람도 많았고. 우리 아들한테만. 딸도 몰라요.
엄니 그래도 이제 저 어릴 때부터 추어탕 같은 거 잘 끓이셨거든요. 그리고 또 음식은 또 외할머니가 그 음식 진짜 잘 해던데요. 엄니가 진짜 부지런해요. 새벽부터 일어나갖고 배추 삶아갖고 저쪽에 9시까지 한 거진 하루에 보자. 이 시간으로 따지면 한 15시간, 16시간을 갖다 식당에 있는데.
아내와 아들이 주방을 책임진다면 손님들을 맞이하고 음식을 대접하는 건 큰딸 지연이의 몫입니다. 서울에서 직장을 다니던 딸은 부모의 청을 기꺼이 받아들여 고향으로 내려왔죠. 민물고기를 뼈째로 삶아 칼슘과 단백질이 풍부한 어탕은 먹을거리가 귀하던 시절 서민들에게 사랑받던 보양식입니다. 지리산 아래 산청과 거창, 함양 지역에서 주로 먹어온 전통 토속 음식인데요. 찬바람 부는 계절에 한 그릇 먹고 나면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온기 가득한 음식입니다.
별미잖아, 별미. 아이고, 소고기, 돼지고기보다 나사요. 이게 솔직한 얘기로 소화도 잘 되고, 육고기 그거는 소화가 안 되거든. 단백질이 많아갖고. 이게 최고라. 옛날 체에 받쳐가지고 국수 두 뭉치 넣고 막 마늘 한 대통 까여서 막 그 물가에서 막 둘어 앉아 먹고 그래 했잖아, 옛날에는.
조그만하게 내 혼자 2, 3만 원 정도, 뭐 한 4, 5만 원 벌 정도만 하면 되겠다 해서 시작을 했는데 이게 이제 입소문이 자꾸 난 거예요, 입소문이. 또 그분들이 먹고 가서 또 소문 내고 소문 내고 이게 자꾸 번져졌어요. 번져져 가지고는 우리 집 아저씨도 목소리를 하다가 그막 때려치우고 같이 하다가 우리 아들님이 서울에 또 직장생활 했어요. 또 아들 또 불러내렸어요. 그걸 불러내려다가 또 막내 딸내미도 서울에 있다가 또 가도 내려오고 우리 큰딸도 서울 있다가 내려오고 막 그러고 식구 다 하면서.
손님이 뜸해지는 오후, 남편과 아들이 길을 나섭니다. 인근 남강으로 고기를 잡으러 가는 길인데요. 고기잡이는 1년 내내 변함없이 해야 하는 남편과 아들의 몫입니다.
덕유산에서 내려오는 물, 또 함양의 백운산에서 내려오는 물, 또 합류해가지고 모여서 내려오는 물이 이제 남강물이라. 다른 데 가물어도 여기는 물은 안 떨어지거든. 다른 데 가물어도 여기는 물은 뭐 골짝골짝에 막 흘러내리니까 이 물은 참 좋은 곳이네.
덕유산에서 발원해 남쪽으로 흘러가는 남강은 다양한 민물고기가 살아가는 생명의 강입니다. 바닥이 훤히 비치는 투명한 강물에서 남편과 아들은 고기를 건져 올리죠. 민물고기는 투망을 이용해 잡습니다. 그물을 건졌다 걷어들이기를 수십 차례 반복해야 하는 고된 노동이지만 풍성한 수확을 기대하면서 부자는 매일 강가로 나가죠. 깊은 계곡에서 흘러내린 강물은 일급수의 어종이 살 만큼 깨끗한 물. 도리끼를 먹고 자란 민물고기들은 흙냄새와 비린맛이 적어 훌륭한 식재료가 돼줍니다.
오, 그거 잘 됐네. 이 아래는 없네. 이번에 내가 저 건너편에 한번 던져보고 올게. 저 건너 안 던져봤자? 저 건너는 있어.
여름에 비해 수확량이 줄어든 요즘 남편과 아들의 손은 더 분주해지는데요. 어느새 어부의 삶에 익숙해진 남편에게도 겨울 초입의 강물은 쉽지 않은 도전 과제입니다.
아이고, 물이 미끄러워.
세상 풍파에 상한 몸을 이끌고 차디찬 강물에 몸을 던져야 하는 남편이 안쓰럽기는 아들도 마찬가지인가 봅니다.
시원하죠, 좀. 이름이 고래물이고. 그러니까 지금 나이면은 은퇴할 나이잖아요. 근데 아버지 이렇게 고기 잡을 때 보면, 여기 보면 물살 같은 거 좀 세잖아요. 요런데 저쪽 고기 잡는다고 안쪽까지 들어가시는 거 보면은 좀 비틀어 보이고 좀.
나이든 아버지 곁에 늘 함께하는 아들이 있어서 남편은 든든하겠죠. 고기가 다니는 길목을 노려 그물을 던지고 기다렸다 걷어들이기를 여러 차례. 차가운 강물과 씨름한 덕분에 풍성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의 수확을 얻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장례상.
집으로 돌아오는 길은 고단하지만 평화롭네요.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으로서 남편은 늘 부지런했지만 세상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몸을 아끼지 않고 일한 탓에 여기저기 상한 몸이건만 노년엔 고기 잡는 일에 또 몸을 혹사하네요.
우선은 고기하고 다르지. 고기 잡는 거 보통 된 거 아니에요. 아주 고통스러운 거예요, 일이. 아무. 그 뭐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 사람 우리는 먹고 사는 일이기 때문에 어쩔 도리 없어서 가서 이제 고기 잡아오는 기라.
몸은 힘들지만 일한 만큼의 대가를 얻을 수 있는 요즘 우리 가족에게도 소소한 행복이 찾아왔습니다. 아들, 딸들이 부지런히 일해주니 고맙고 고생 많았던 아내에게는 감사한 마음이 크죠.
아무것도 없는 집 칠라면 말이지. 알아서 많았지. 몰랐으니까 왔지. 하루 세끼 밥 세끼 먹는 건데 그게 참 힘들었어요, 그게. 그리고 시댁이 너무 없어, 너무 진짜 없어도 나 이렇게 없는 집 처음 봤어. 진짜 난 살면서 그렇게 안 살았거든요. 우리 친정은. 부모님들은 부자집에 보내려고 그랬는데 어찌 우리 집 아저씨한테 눈이 뿅 가가지고 내 고생 내가 사서 하는 거예요, 나는. 예, 요즘 풍족하죠. 뭐 얼마나 풍족해요. 내가 하고 싶으면 가서 할 수 있지. 먹고 싶으면 가서 먹을 수 있지. 이러니까 애들한테도 옛날에는 애들이 이제 저가 돈 벌어 우리한테 했는데 지금은 내가 돈 벌어 애들한테 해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좋아요, 지금. 없는 서름 많이 받았죠. 없는 서름은. 진짜 좀 잘 산다는 사람 딱 사람 내려보고 더러우면서 좋은 게 돈이라. 내가 살아보면 내가 느낀 거는 그래. 돈이 참 좋아요. 진짜 좋은데 때로는 보면 더러워요, 돈이.
이제 배고픔 서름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머, 이제 그런 것도 이제 좀 지워졌고, <laughs> 저 사람 고생 많이 했죠, 뭐.
고생 안 한다 할 수 없지. 고생했지. 뭐. 하루 일과 딱 마치고 딱 집에 들어가면 몸살이야, 몸살. 가서 뭐 아이고 아이고 해. 자면서 아이고 팔이야, 아이고 팔이야, 아이고 어깨야. 보기는 안 됐지. 안 됐지만서도 그 우리 살아나가는 가정이기 때문에 그 뭐 도리 없는 기라.
조리사 자격증까지 따고 어머니의 손맛을 이어가는 아들. 어머니의 잔소리 들어가며 일하느라 고생이 많습니다.
잘해, 잘해갖고 해, 안 타지. 아, 네가 하는 일이니까 네가 잘해야지. 그래, 그래, 한참 있다 해, 한참 있다가, 한참 있다 하면 돼. 바로 이거는 막 세게 튀거라 한대 그러지.
아니라 그러면 시커매져야 돼, 이거.
안 시커매져. 내 시키는 대로 해.
예, 진짜 맛있어요. <laughs> 의견 차이라 해야 되나? 엄니는 이거라 하는데 난 이거고.
진짜 앞에 줄 서 있지요. 하루에 한 400~500명 받아봐요. 이 가게에서. 진짜 힘들거든요. 그럼 서로 부딪히죠. 자가 뭐라고 너 가, 나가, 나가. 그럼 나갔다가 다시 와요. 좀 저도 한 바퀴 뺑 돌고는 다시 오고. 남 같으면 그래 싸우면은 헷가면 끝이라. 가족이다 보니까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죠. 이제 바쁜 줄 아니까.
일단 식구들이기 때문에 그런 건 없으니까 한 끼도 듣고 이제 그때는 그냥 억 하다가 일단은 이제 넘리다 이잖아요. 우리 집 일이니까는.
아내와 아들이 주방에서 투닥거리는 사이 큰딸 지연이는 1인 다역을 해내느라 동분서주합니다. 집안일 돕느라 결혼도 미룬 천상맞이. 책임감이 남다르고 행동도 민첩한 우리 집의 첫 번째 보물입니다.
우리 딸이 고생 제일 많이 해요.
고생 많지.
우리 딸 아줌마들 너무 들이면은 두 목, 세 목 해요.
우리 딸내미 우리 큰 딸내미
바쁠 때 보면 쫓아다니 쫓아다니 날라다녀요.
잘해.
손님 받을라, 물 갖다 줄라, 이거 계산할라, 막 음식 갖다 줄라. 굉장히 바빠요. 부모를 잘못 만나서 그렇다고요.
국물 잘 만들지.
잘못 만나서 그 시집이라도 빨리 가르쳐도 가지도 안 하지.
저거 엄마 아빠가 이 고생하는 걸 보고 차마 어쩔 수 없어서 이제 붙어있는 기라. 솔직히 우리 애들도. 그러니까 애들도 참 우리 애들 착한 편이지. 무지하게 착한 애들이라. 엄마 아빠를 많이 생각해줘. 진짜 고맙지. 우리 애기들도 진짜 고맙죠. 가벼운 종이도 맞들어야 가볍더라고. 서로 손발이 맞아. 이런 뭐 가게라든가 모든 가정사가 다 그렇거든. 손발이 맞아야 해먹는 일이기 때문에.
저녁 손님까지 보내고 난 늦은 시각, 전쟁 같았던 하루를 마감하고 모두가 마주 앉아 늦은 저녁을 먹습니다.
넌 아직도 앞으로 구말리가 더 남았어. 우리야 뭐.
그러니까
우리는 꺾어지는 인생이지만 너는 떠오르는 인생이야.
그 말 얼마나 부담인가 하나.
그래, 너가 앞으로 네가 살아야 되니까.
인생 사는 자체가 <clears throat> 고단한 기라.
그래, 사람은 열심히 한 만큼 다 그게 돌아온다. 짜증 내지 말고. 짜증 나 속으로 한번 참고.
응, 참고 인내하고.
다 그래, 짜증나. 우리도 그렇고. 우리 집에서 제일 고생해. 고생을 제일 많이 하는데. 그래도 어떻게 이제 저는 한 가정의 가정이잖아요. 가장이잖아. 마누리 챙겨야지, 아들 챙겨야지. 어쩔 수 없는 거죠, 저는. 저는 더 열심히 해야 돼.
모두 다 고생하는 기라, 모두 다.
올 5월달에 결혼했거든요. 결혼하고 8월달에 아들 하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끝 마치고 집에 가서 이제 애기 보고 있으면 그런 거 있어요. 안 나와도 이제 직업이 있으니까 배는 굶지 않겠다 하는 그런 거.
우리 건물 큰 관계 이제 해가지고, 그 이제 머지 않았어. 그거 해가지고, 이제 우리 가족이 함께 사는 거, 그거 같이 이제 2층, 3층 이렇게 해가지고, 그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혼자라면 감당할 수 없는 무게를 나눠지는 가족이 있고 내 어탕국수를 맛있게 먹어주는 사람들이 있는 요즘. 지난 시절의 고생도 웃으며 추억할 수 있는 지금이 나에겐 가장 행복한 시절입니다. 어탕국수 한 그릇에 따뜻한 정을 담아내고 가족이 함께 살아갈 소박한 집을 꿈꾸면서 그렇게 우린 삶의 의미를 찾아갑니다.